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민족의 명절 한가위를 맞이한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 오늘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바쁘고 분주한 모든 순간들, 또 기쁘고 즐거운 순간들, 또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마다 모든 상황 속에 주님을 바라보며 지혜롭게 이겨내고 승리하는 우리의 모든 삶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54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오늘은 이사야 20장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읽고 기도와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20장. 벗은 선지자의 예표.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아스돗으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돗을 쳐서 취하던 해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네 허리에서 베를 끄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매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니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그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하리라.
아멘. 북이스라엘의 멸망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 그들은 이 아시리아의 공격 앞에서 그 당시 열강이었던 애굽을 의지하고 또 기댔습니다. 강력한 나라였기 때문에 이집트가 자신들을 구원해 줄 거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그러나 역사의 시간은 지나서 결국 애굽이 패배하고 앗수르가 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일이 이루어지죠. 그 일이 일어나기 전, 약 711년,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 한 10년 전쯤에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2절에 네 허리에서 베를 끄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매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이사야에게 이 애굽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실지에 대해서 드라마틱한 방법으로 보여주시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부터 옷을 다 벗고 다녀라. 이사야야, 다 벗고 다녀라. 그 일을 얼마나 했냐면 3절에 보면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이 애굽과 구스 연합군이 결국 아시리아에게 져서 이렇게 벗고 포로들이 끌려가게 될 상황들에 대해서 이사야가 먼저 보여줬다는 겁니다. 마치 이 판토마임을 하는 것처럼 몸으로 연극으로 보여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4절에 애굽의 포로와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니 그들이 말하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다. 이스라엘이 의지하던 이 애굽이 망해가지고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갈 때의 그 모습을 하나님은 먼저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예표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예표들도 있고 그 사이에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돌이키는 사람들에겐 하나님이 예표하신 것이 취소되기도 합니다. 그 중간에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던 사람들이 선지자죠. 이사야 선지자, 요나 선지자, 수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사람들에게 있는 그대로 가감없이 전하라고 하신 방식대로 전하다가 수 없는 오해를 당했습니다. 이사야 같은 선지자들만 오늘날에 목회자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죠. 우리 모든 시대, 모든 사람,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 이후에는 함께 성령을 각자 받고 다 만민, 전신자, 제사장으로서 누구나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메신저가 되어야 하는 시대가 되었는데요. 만약 오늘 우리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사야에게 하신 말씀을 하신다면 우리는 할 수 있을까요? 순종할 수 있을까요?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은 3년 뒤에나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신발도 안 신고 속옷까지 다 벗은 상태로 돌아다녔다는 겁니다. 정상적인 사람 같다면은 이렇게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싶어요. 이게 가능한 일인가? 제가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라고 하면서 주일 단상에 설 때마다 나체로 선다. 다 벗고 선다. 그럼 저도 여러분들 앞에서 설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저를 우리 교회 성도님들 다 떠나겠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들이 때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방식으로 우리에게 주어지기도 합니다. 그걸 순종함으로 드러내야 됐던 사람들이 선지자였어요. 얼마나 사실은 고통스러웠을까요?
이사야 선지자는 사실은 이렇게 몸으로 보여주는 하나님의 예표를 보여주는 건 거의 이 사건이 거의 유일한데, 예레미야나 또 에스겔 선지자 같은 경우는 자주 이런 예표에 대해서 몸으로 많이 보여줬습니다. 호세아 선지자 어떻게 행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남유다의 멸망을 예언하시면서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했던 여인이었는데 바람을 피고 도망가고 죄를 짓는 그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보여주라고 호세아에게 말씀하시면서 호세아로 하여금 창녀촌에 가서 고멜이라는 여자와 결혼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돈을 주고 그 여인을 사서 결혼을 해라. 그런데 그 고멜이 살던 그 방식을 버리지 못하고 호세아를 버리고 도망가요. 아이를 낳고도 도망가요. 또 찾으러 가서 또 돈을 주고 사오고 세 번이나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이 이 범죄한 이스라엘을 어떻게 사랑하셨는가를 설명하실 모습으로 극화시켜서 보여주신 사람이 호세아거든요. 그 당시 호세아를 바라보던 사람들은 호세아를 어떻게 평가했을까요? 맨날 창녀촌에 돌아다니면서 누군가를 찾아요. 그 사람하고 창녀하고 결혼해가지고 아이도 낳았어요. 근데 그가 바람펴서 또 도망갔다고 또 찾으러 가요. 저런 바보 같은 사람이 있나. 저 사람이 무슨 선지자인가 하는 생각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때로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우리에게 이렇게 오해를 유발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상식적인 선에서 우리를 인도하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극단적인 상황에서 이렇게 극단적으로 이해될 수 없는 방식으로 우리에게 명령하시기도 합니다. 추석을 잘 보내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추석을 지나고 사람들과 관계하고 또 자주 만나지 않던, 사실은 우리 옆집 사람들보다 더 자주 만나지 못하던 사람들이 가족이긴 하잖아요. 가족들이 이웃 사촌보다 못한 시대 아닙니까? 오랜만에 만나다 보면 말 한마디를 들어도 오해가 쌓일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답게 행동하는 것, 때로는 오해를 살 수도 있어요. 믿는 가정들은 상관없으시겠지만 가족들, 친지들이 다 믿는 분들이 아니다 하시면 이렇게 제사를 드리고 또 부모님 조상들에게 절하는 시간들을, 차례를 지내는 시간을 갖는 분들도 물론 계시겠죠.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우상 앞에 절하지 않는다 그래서 죽은 자나 우상이나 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사나 차례나 드리지 않기를 권하는데 그것이 사람들이 볼 때는 오해 살 만한 일이죠. 예의도 없는 것들, 자기밖에 모르는 것들, 이기주의자들, 오해받을 수 있는 상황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순종한다는 게 때로는 이렇게 오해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이 진리였다는 것은 언제 드러납니까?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이 설명해 주십니다. 왜 그렇게 벌거벗고 다녔어야 되는지를 3년 뒤에 이사야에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너희들이 의지하던 애굽의 비참한 모습이 될 것이다.
그 메시지를 들었을 때, 또 그것을 이사야에게 주셨다는 걸 사람들이 보았을 때, 실제로 역사가 시간이 흘러서 애굽이 멸망하는 것을 보았을 때, 그렇게 비참하게 끌려가는 걸 보았을 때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들에게 잊혀지지 않는 각인이 되는 말씀이 되었을 겁니다. 절대로 잊혀지지 않았을 거예요. 하나님이 진짜로 하시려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우리가 진짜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의지해야 되는가? 누구에게 순종해야 되는가? 어떤 말을 따라야 되는가? 여러분, 내 상식이 진리라고 믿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상식이 진리입니다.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에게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을 명령하실 때가 있어요. 뭐 차례를 지를 때 절하지 말아라. 또 여러분들 뭐 요즘은 우리 교회 성도님들 헌금생활 열심히 하려고 하시지만 뭐 십일조 같은 부분들도 왜 굳이 그걸 해야 되나? 구약시대 때나 하던 걸. 이해되지 않는 것들에 대한 명령을 하실 때, 첫열매 헌금 왜 해야 되나? 이해되지 않는 것들을 명령하실 때, 여러분 다 이해돼서 우리가 믿는 게 아닙니다. 믿음은 이해될 수 없는 영역들에 대해서 인정하는 부분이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다 우리가 알 수 없다. 다만 그분의 뜻이 옳고 선함을 믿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그것이 옳았음을 인생 가운데 계속해서 발견해 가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또 우리의 숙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떤 말씀을 하시든 순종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이해할 수 없는 그 사람을 용서해 주십시오. 때로는 하기 싫은 그것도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순종함으로 행하십시오. 사랑하시고 또 예배하시고 헌금하시고 봉사하시고 또 선교하시고 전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걸 선택하셔서 해보세요. 다 이해되지 않아도. 그러면 그것이 어느 날 진짜 진리였음이 역사 가운데 우리의 삶 속에서 증명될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 붙들고 하나님 의지하여서 주님 뜻대로만 행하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붙듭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 함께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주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순종할 힘을 주시고 또 순종의 열매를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오롯이 선이고 옳았음을 우리 인생을 통하여 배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